마지막 시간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스카이그룹의 브레인이신 박상규 사장님께서 뉴스킨 비즈니스의 비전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준비하고 계시거든요. 네, 박상규 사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선생님 여기 계셨잖아요. 저 방에
반갑습니다.
네, 방금 소개받은 부산 스카이팀에서 사업하고 있는 뉴스킨 사업가 박상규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앞선 두 미녀분께서 이렇게 너무 멋진 설명과 시연을 보여주셔가지고 굉장히 설레네요. 네, 왜 설레는지는 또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흥분되고 설레거든요. 왜냐면 보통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나눌 때 정말 흐뭇하고 기쁘고 그렇잖아요. 그런 기분이거든요. 제가 알고 있는 좋은 것들을 지금 30분 넘게 앉아 계신 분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 굉장히 저를 기쁘고 흥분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이렇게 이영희 강사님께서 설명하신 부분 중에 혹시 기억나시는 게 기억나시겠지만 사라질 직업들에서 충격을 받았거든요. 자, 그 이야기는 천천히 풀도록 하고 제가 생각하는 뉴스킨 비즈니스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들 중에 뉴스킨이 가지고 있는 뉴스킨 비즈니스가 가지는 비전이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비전이라는 것이 결국 혜택, 줄 수 있는 거, 내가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비전이라는 것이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뉴스킨 비즈니스는 기회라는 것을 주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것은 이 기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서서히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풀어나가 보도록 할게요. 왜 앞선 시간에 없어지는 직업들에 대해서 제가 충격을 받았느냐? 제가 걸어왔던 길 때문입니다. 보면 없어지는 직업들 중에서 항공공학자라는 게 있었거든요. 그게 뭐냐면 보통 항공공학자, 이렇게 공학자 이렇게 하면은 계속 필요한 분야 같잖아요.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왜 없어질 거냐라고 봤을 때는 이게 대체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. 왜 대체가 가능할까? 예전에 우리가 종이 비행기 날리던 시절에는 이 항공 그리고 우주 기술이라는 것이 굉장히 개척할 것이 많은, 뭔가 새롭게 이렇게 창조해내야 할 것들이 많은 그런 분야였어요. 근데 이제는 지금 시대는 이 항공이나 우주 분야, 타임머신이나 우리 인터스텔라 같은 행성 간 이동, 그 정도까지, 스타워즈 같은 그 정도까지의 시대가 아닌 이상 항공이나 우주 분야는 기술적으로 더 이상 창조해낼 것이 없어요. 인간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창조해내는 것이거든요. 기술적으로는 더 이상 만들어질 게 없는 거예요. 지금 나와 있는 기술을 어떻게 하면은 더 효율적으로, 어떻게 하면 더 멋지게, 더 싸게 어떤 제품을 만들어내느냐. 이것이 지금 기술의 현재 위치입니다. 기술적으로는 머추어했다고 하죠. 지금 지붕을 딱 찍은 거예요. 그렇다면은 이 기술을 가지고 활용하고 이 기술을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창조해내는 것이 아닌 뭔가를 만들어내고 하는 것들은 굳이 사람이 필요가 없거든요. 다들 아시겠지만 인공지능이라든지 심지어 실험 같은 것들도 다 컴퓨터가 하고 있고 사람은 그냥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 수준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 버튼 누르는 일마저 언제 이 버튼을 누른다는 것마저 프로그래밍 된다면 진짜 사람이 할 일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항공공학자가 없어진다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. 자, 그렇다면 이 뉴스킨 비즈니스를 했을 때는 없어지지 않는 일이거든요. 왜 그럴까? 이 뉴스킨 비즈니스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혜택들이 무엇인가를 이 네 가지 PPOC 이 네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P는 바로 제품 프로덕트입니다. 앞서 설명을 들으셨고 시연을 보셨겠지만 이 프로덕트라는 게 결국 아이템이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어떤 재화잖아요. 이런 재화를 보시면은 꼭 써보고 싶잖아요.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, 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이런 제품을 만들 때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팔아가지고 얼마만큼의 이윤을 남기고 이런 마인드로 만들어진 제품들이 아닌 거예요.
사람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고 꼭 써야 하는 그런 것들을 찾아내고 그 찾아낸 제품이 유통될 수 있게 만든 그런 유통의 방식을 네트워크라는 방식을 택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품이 만들어진 컨셉 자체가 완전 다른 거예요. 팔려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잘 쓰게끔, 무조건 써야 하는, 잘 쓰게끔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쓰면 쓸수록 우리에게 혜택이 있는 거죠. 자, 비즈니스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가? Only one 아이템입니다. 아까 판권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잖아요. 어떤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아이템이 있어요. 꼭 있어야 하지만 하나밖에 없어. 그러면은 그 아이템을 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어떤 only one 아이템이냐? 마음이 담겨있는 only one 아이템인 거예요. 아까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썼을 때 정말 좋아지게 만드는 따뜻한 마음으로 만들어진 그런 아이템인 거죠. 근데 하나밖에 없어. 또 덧붙이자면 기회가 주어지는 마음이 담겨있는 only one 아이템이다. 이 아이템을 우리가 쓰거나 나눴을 때 기회가 주어져 있다는 거죠. 세상에 보면은 only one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좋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피부를 보더라도 피부에 좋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아이템들이 기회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또 어떤 기회냐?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우리 애플과 삼성이 있어요. 우리 아이폰을 쓰죠? 아이폰이 싫은 사람들은 안드로이드 폰을 써요. 보면은 애플, 아이폰 아니면 안드로이드 폰을 쓴단 말이에요. 쓸 수밖에 없는 아이템인데 이 애플과 삼성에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느냐? 기회를 주죠. 그냥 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. 하지만 이 아이템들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, 쉽게 말을 해서 돈을 벌게 하고, 내가 백만장자가 될 수 있게 하고, 또 내가 아는 사람하고 나눴을 때 그분이 백만장자가 되게 만들 수 있느냐, 그런 기회가 주어지느냐 라고 생각을 한다면 전혀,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. 판권 자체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이죠. 마음에 담겨 있고 꼭 써야 하는데 세상에 하나밖에 없고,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을 나눌 수 있는 권리를 우리에게 준다면 그거 엄청난 기회가 아닐까요?
그 아이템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빛을 발해요. 우리의 니즈죠. 인간이 태어나면은 늙고 싶지 않다는 거. 그것은 기본적인 욕구예요. 없어지지 않는 욕구죠. 그래서 이 안티에이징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그 안티에이징에 관련된 기술을 또 우리가 직접 쓸 수 있도록 우리의 기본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만들어진 아이템, 그런 제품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. 저 역시 그런 기회를 잡았죠. 젊어진. 자, 왼쪽, 오른쪽 보면은 일반적으로 시간이 지난다, 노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보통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시간이 흐르잖아요. 하지만 이런 아이템을 제가 만난 덕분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변화가 된 거죠. 안티에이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몸이 건강이 안 좋았다가 좋아지는 거. 보통 좋다가 안 좋아지는데 안 좋은 몸 상태에서 좋은 건강한 몸 상태가 되는 거. 이게 엄청난 혜택인 것 같아요. 네. 그런 혜택을 받음과 동시에 저는 자신감과 삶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자존감을 더불어 얻게 됐어요. 또한 이 아이템을 통해서 많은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제가 가질 수 있게, 제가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것이 이제 두 번째 P, 사람들이거든요. 어떤 사람들이냐? 좋은 사람들입니다. 어떤 좋은 사람들? 함께 행복해지는 사람들, 함께 행복하고 싶은 나의 사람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. 이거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전혀 일면식도 없는 분들을 지금 형제처럼, 가족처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거, 좋은 사람을 옆에 둘 수 있다는 거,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이 윤택해지는 그런 일이 아닌가 싶어요. 네, 많은 사람들이죠. 똑같은 사람들인가요? 네, 많은 사람들이죠. 이런 많은 함께 행복해지고 싶은 좋은 사람들을 남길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행복을 나눌 수 있다는 거. 그건 엄청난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좋은 사람들이 남습니다. 좋은 사람들이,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들이 남게 되고, 내가 생각하는 좋은 사람들이 함께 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더라고요.
그 다음은 기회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또 다른 기회, 어떤 기회가 있을까요? 최고의 나를 만날 수 있는 기회. 그냥 이 제품을 만났을 뿐인데, 이 비즈니스를 만났을 뿐인데 나의 최고의 상태를 만날 수 있다는 거. 엄청난 기회죠. 그리고 내가 남을 도왔을 때, 함께 나누고 싶은 사람들과 잘 나눴을 때 이런 뭔가 영광스러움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제가 찾을 수 있게 됐죠. 그냥 이것은 그냥 아이템, 제품을 제가 받았을 때, 제품의 기회를 받았을 때 얻게 되는 가장 간단한 보상이었던 것 같아요. 더 큰 보상은 또 어디 있을까요? 바로 자유를 찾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. 자유는 참 다양한 모습의 자유가 있죠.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자유도 있지만 하기 싫은 일을 안 할 수 있는 자유, 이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뉴스킨 회사라는 곳에서는 이 사업 기회를 접했을 때, 이 일을 했을 때 이 분야에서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고 이 정직한 보상을 약속하고 합리적인 보상을 약속했다는 거 있어요. 약속을 하고 안 지키면 무용지물이잖아요. 그런 약속을 지켜내는 그런 기업이더라고요. 이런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돈, 우리가 벌 수 있는 돈, 보통 어떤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잖아요. 무엇을 다 떠나서도 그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. 처음에 우리가 그냥 소비자일 때 그냥 제품을 썼을 때만 하면, 제품을 쓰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내가 변하는 거, 최고의 나를 만나는 거, 그것이 제일 첫 번째 혜택일 것이고, 또 그것을 나눴을 때, 제품을 접하고 좋은 점을 나눴을 때 우리에게 또 다른 이런 캐시백의 형태로 돈을 주죠. 뭔가 금전적인 혜택을 주는 거죠. 그런 것들이 막 쌓이고 더 많은 분들과 나누려고 노력을 했을 때 또 다른 이런 커미션이라는 이 일을 직업처럼 했을 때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. 또 더 많은 사람들과 이 기회를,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나눴을 때는 또 이런 리드 보너스 같은 로열티 형태의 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주는 겁니다. 쉽게 말해 그냥 집에서 집안일 하던 내가 어떤 스타벅스의 오너가 되는 기회를 주는 거죠. 내가 굳이 스타벅스를 차리지 않아도. 네. 그리고 그런 분들을 더 많이 함께 했을 때 완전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. 그리고 내가 백만장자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 백만장자가 되는 기회를 함께 나누는, 나도 되고 당신도 되고 하는 기회까지 주어지는 거죠. 세상에 이런 일이 없잖아요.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얻을 수 있는 혜택은, 기회는 문화입니다. 문화. 어떤 문화이냐. 보통 문화라는 것들은 어디서 만들어주나요? 나라에서 만들어주나요? 아니면 기업이나 회사에서 만들어주나요? 결국 이 문화라는 것들은 우리 사람들, 어떤 기업이나 나라의 어떤 소속에 속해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 문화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특히나 돈을 버는 방식이 문화를 만들어낸다라고 저는 확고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쉽게 예를 들면은 다른 사람들을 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해했을 때 사기를 치거나 다른 사람들을 나쁘게 만들었을 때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런 사회에 있으면은 그 사회 전체적인 문화가 어떻게 될까요? 서로 해하고 서로 나쁜 짓을 하게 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지겠죠. 하지만 이 뉴스킨 비즈니스는 서로가 잘 될 수 있도록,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만 성공할 수 있도록, 돈을 벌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그 문화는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나눔의 문화가 만들어질 것이고, 그 나눔을 실천해야 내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고, 결국 윈윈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것들이 굉장히 나로부터 시작하지만 내가 내 주변 사람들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죠. 기업 자체에서도 여러 가지 좋은 나눔의 문화를 실천하고 있어요. 이 부분들은 많이들 어떻게는 그냥 회사라면은 그냥 겉보기 식으로 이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하지만 이 속에 숨어 있는 가장 기본 단위를 생각하신다면은 이게 그냥 보여주기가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문화다라고 아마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자, 저희가 속해 있는 우리 윈닝 그룹에서도 이렇게 나눔을 실천하고 있고, 결국 이런 문화들이 풍요롭고 정말 풍요로워지겠죠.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닌 함께 나눌 수 있는 정말 고급진, 지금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런 향상된 문화를 나눌 수 있게 되는 거겠죠. 결국 이런 문화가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향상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이 네 가지, 제품의 기회, 또 사람들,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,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그리고 나눌 수 있는, 좋은 문화를 나눌 수 있는, 풍요롭고 향상된 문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우리 뉴스킨 비즈니스의 비전이 아닐까라고 강력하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런 느낌들 함께 생각하고 조금 한 번 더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